MRI 기계가 사람을 삼켜버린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뉴욕의 한 병원, 60대 남성이 굵은 쇠목걸이를 찬 채 MRI 검사실에 무단으로 들어갔습니다. 순간 MRI의 강력한 자기장이 남성을 그대로 기계 안으로 끌어당겼고 그는 중상을 입고 끝내 사망했습니다. MRI는 몸속 조직을 정밀히 촬영할 수 있지만 자기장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금속은 절대 절대 금지입니다. 심지어 철 성분이 함유된 임플란트가 있으면 검사 자체를 못 받기도 하죠. 그런데 그는 왜 들어갔을까요? 병원은 검사 중이었고 해당 남성은 허가 없이 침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비슷한 사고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2018년엔 산소 탱크를 들고 MRI실에 들어간 남성이 기계에 끌려가 사망했고 2023년엔 간호사가 침대째 빨려들기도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성인용품에 들어간 금속 때문에 여성의 가슴까지 내부 이물이 끌려 올라간 사례, 아이들이 삼킨 자석이 장을 찢은 사례, 몸속 총기가 MRI 자기장에 반응해 발사된 사례도 있습니다. MRI실은 절대 장난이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MRI는 휠체어도 날릴 정도의 자력을 가졌다고 경고합니다. 병원 방문 전 몸 안팎의 금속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목숨이 달린 문제입니다.